다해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마트에 가는 거야? 어. 이 모자 살 거야?
아니요?
자, 어디 보자. 자, 야, 야. 이 모자 한번 써보자.
안 사고 싶어요. 안 사고 싶어요.
멋있나?
지금 안 사고 싶어요.
응, 와. 여기 거울 봐봐. 저, 여기 거울 봐보자.
안 사고 싶은데 있어. 지금 사고 싶어요.
어, 에스컬레이터 탈 거야. 이거 사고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자.
이거 사기 싫은데.
야, 이거 계산해 주세요. 해, 가서.
이거 사기 싫어요.
왜?
이건 싫어요.
햇빛이 있어서 써야 돼, 모자.
싫어요.
햇빛 때문에 이거 사야 돼.
이거 사기 싫어요.
어, 그럼 가서 이거 계산해 주세요. 해, 가.
계산,
응, 얼른 가. 이쪽으로 가.
계산해주세요. 응.
어, 어, 얼른 신어봐. 다시 쭉.
이것도
걸어보자. 걸어보자. 어때? 저기 갔다 와봐. 괜찮은 것 같아? 비 오는 날 신자. 알았어? 여기 와. 이쪽으로 걸어봐봐. 마음에 들어? 다혜야, 마음에 들어 말을 해야지.
마음에 들어.
어, 여기 보고 이리 와. 이리 걸어와봐.
그런데, 그런데, 싫어요.
이게 뭐야?
포도,
이거는 여기로 와봐. 이거는 와, 체리.
체리,
또 여기로 와봐. 이거는 이거는
메론,
레몬. 또 아보카도. 이거는 우와, 이거는 우와, 이거는 파인애플.
토마토, 오렌지, 사과,
이거는 자몽?
우와, 그럼 이거는 뭐야?
바나나.
바나나. 우와, 잘하는데?
다 바나나.
뭐라고?
바나나.
바나나인데 이거 누- 누가 좋아해요?
네, 아, 다이가.
아이가 바나나 좋아해?
네.
어. 봐봐. 다해, 이거는 뭐야?
이거는 배.
배. 이거는?
수박.
수박.
토마토.
어. 와, 여기 토마토 많다.
토마토. 이건, 음,
이게 뭐예요?
고구마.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고추.
이거는? 뭐라고?
가지.
가지. 이거는?
안배추.
양배추. 이거는?
이거는 파프리카.
파프리카. 이거는?
안배추.
상추.
상추.
잘했어. 우와. 아, 그거 뭐야?
파.
이거는?
이거는 배추.
이거는?
당근.
우와. 이거는?
에, 어, 당근.
연근. 음, 이거는?
에, 어, 고구마.
어, 이거는?
고구마랑 엄마랑 똑같이 생겼지만 달라.
어, 이거 고구마랑 뭐랑 똑같이 생겼어?
네.
누구랑?
달라.
어, 고구마랑 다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달라?
네.
어, 그럼 이거는 뭐야?
에, 어, 화산.
어휴, 잘했어. 가자.
좀 기다리면 피자 나올 거야. 가지고 가서 집에서 먹자. 다해 힘들어? 아, 원래 쇼핑은 힘든 거야. 많이 힘들어? 응? 많이 힘들어? 이제 피자 나오면 가지고 가자. 다혜가 좋아하는 피자야? 아, 이렇게 담아주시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합니다.
응. <laughs> 높이 들어야지, 위에. 옳지. 맛이 어때? 다혜가 사온 거야, 혜인아?
네, 잘 먹을게. 음.
다혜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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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혜인이는?
음, 맛있어요.
음. 여기 많이 있어, 여기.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많이 먹어.
<laughs>
응, 저도 감사했네.
어디 무슨 소리?
저기, 뒤쪽은
아니야, 쫀것 아니야. 그거 방송이 아니라 선거운동 하는 거야. 나를 뽑아주세요 하고 선거운동 하는 소리야.
뭐 한대요?
응. 우리 다해는 가서 뭐 샀지? 장화도 사고 모자도 샀지?
응.
뭐 꼭꼭 집어. 아이고.
응, 정말 참 좋네요.
그냥 한 번에 입을 쏙 집어넣어야지. 쏙? 옳지. 어때? 오랜만에 피자 먹으니까 맛있나?
응, 맛있어요.
응. 혜인이 슬라임 잘했어? 혼자서?
네. 추억의 시간 다양하게 완성했어요.
그랬어?
추억의 끈 두개 완성, 너무 완성됐고,
응.
다음 끈, 음, 얼마 전에 만들었어요.